살 수 있나요? 너 뭐 다 죽일 수, 다 죽였다고 너가 뭐 제일 센 거 같지? 음. 요무무 정도만 가고 나머지 탱키하게 가야지. 아! 아, 빈망 갈걸. 아, 나 빈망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빈망 안 샀네. 출발.
내 친구가 네 머리 꼭.
가야돼. 카리나가 있구나. 카리나 로켓 펀치, let's go. 일로와. 일로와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Go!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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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쫄지마, 쫄지마. 하나 더 하면 삼 킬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더 하면 삼 킬이야 너. 아. 아, 창 맞았나 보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이 자식들아. 근데 상대 이렇게 안 오네. 아, 씨발. 살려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제 마음 편하게 죽어. 그냥 갖다 박아. 그냥 갖다 박아, 갖다 박아, 갖다 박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 그래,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laughs> 그래 이 자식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잘했어. 자, 다들 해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없냐 이거? 와드 없네. 어디? 와보던지. 너 오면 죽어 근데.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할 건데? 유채화인데 어떻게? 너도 유채화? 야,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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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day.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아무도 안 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도 유채화 있었네. 아,
적 더블 킬.
아, 계속 나간다 이거. 렌가가 샤코랑 만났구나. 그럼 라인 swap을 하던지 top bottom은 알아서 하던 게 맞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새끼가 삼 렙인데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짱 깔래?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가 삼 레벨 레벨 안 보이지 이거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형. 형 새끼야. 돈 내놔 이 자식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오나? 아래로 가는 척 했는데 그걸 밑으로 떨어지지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있어보는 거 아니겠지? 카림한테 깝쳐 이거? 신발 샀다 너. 씨발 도망갈 생각 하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봐.
이 못 쓰겠지. 못 쓰겠지 이 새끼야. 갈게 갈게. 둘 다 잡을 것 같은데 알아서?
제압되었습니다.
오우 좋은데요? 근데 샤코가 은, 너가 은근히 샤코 카운터기도 해. 저게 샤코가 이 맞으면 보여가지고. 응. 해볼래? 해볼래? 와볼래? 와볼래 이 새끼야? 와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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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같이. 집 가면 채굴한다. 말씀드렸어요. 채굴할게. 맛있게 먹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바로 도망가버려. 채굴 성공했어 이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오빠 왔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영초 뿌려주면서 왔어. 음. 일로 왔어. 어, 뭐예요? 음. 벽으로 넘어갔구나. 일로 와. 응. 일로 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나? 나는 죽고 죽어. 난 안 봐줘. 아, 이 새끼 채굴 존나 한다 근데. 아이씨. 잠깐 자리 비었다고. 그냥 월식 가야지 이거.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무 갈까 하다가 월식이 맞는 것 같아. 거기서 집 가면 안 된다 했다.
적 더블 킬.
갔네? 인정. 하나 더 못 듣겠지? top 한번 가서 잡아야겠다. 좋은데요? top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놔. 어? 내놔 이 새끼야. 이 새끼들이 돌았나 이 새끼들야. 육 렙 찍었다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응! 너도 일로 와. <laughs> 너도 일로 와. 너 사일러스가 죽인 거야. 응.
제압되었습니다.
극한까지 핑퐁하고 딱 라인 먹고 나와. 채굴 하던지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오게 해줄 수 있나 혹시?
적 더블 킬.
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개. 아니 퀸형 이거 아 이거 앞에서 이거 안 막아준 거죠. 어 보여줘. 근데 너 할 수 있어? 응, 해봐 해봐. 이길 수 있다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는 못 이길 듯? 잠깐만 이거 채굴하는 거 말 안 되긴 하는데. 오빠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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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좀만 버텨봐. 이 새끼가 돌았지. 오, 어흥 새끼야. 어흥 새끼야. 어? 이거 가짜다 형.
적이
가짠데. 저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적 더블
큐! <laughs>
적 트리플 킬.
잠깐만.
마무리.
칠, 칠오삼인데 십칠 대 삼십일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이번 판 죽기장인 큐 좀 빡세다 이거. 이 판 힘들다 이거. 이 판 난이도 좀 높다.
내가 할게 그래도. 보여줄게. 음. Bottom 오실 분? 니코 왔어? 음, 해봐. 어, 씨발 뭐야 데미지? 음. 잠깐만. 야, 데미지 좀 이상하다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터트려. 어, 형 터트리면은 씨발. 아, 내가 플래시로 박으려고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일러스 bottom 갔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오지 않을까? 어! 엄마! 말을 하지! 음, 나는 거기 안 가. 나는 바, 여기서 바, 난 미드를 밀어버려, 사일러스야. 랭가 형 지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였네? 니달리가 좀 잘 컸네, 근데. 조합이요? 아, 근데 상대. 아, 근데 내가 캐리할 만은 한데. 아, 나 좀 죽어가지고 근데 이거 좀 힘들 수도 있긴 하겠다. 어딨어, 톱날당고. 톱날당고 왜 이렇게 멀리 있어? 가봐. 가봐, 가봐, 형. 지원 왔으니까. 죽이기 힘들어 보이긴 한다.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걸 잡아요, 근데? 가, 해봐, 해봐. <laughs> 우리가 이렇게 세 명 모여야지 한 명 죽이는 거지, 근데 이거. 야, 탑타워 깨야 되긴 한다, 이거. 우리, 우리 타워 다 나가는 중. 잠깐만, 우리 팀의 실력자 렝가 정도, 렝가는 실력자 믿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URF 포탑 추가 데미지요? 어, 그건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할 때마다 좀 살살 녹기는 해. 세주아니 탱크, 탱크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좋아. 가봐, 이 자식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중무나 좀 약간 tanky한 템트리로 가야겠다, 캐리할 거면. 으아! 일로와. 살 거라고 생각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 거라고 생각해? 살 거라고 생각해 너? 이건 좀 띠껍네. 진짜 캐리할 수 있긴 해 내가.
전장의 지배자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존나 아깝다.
마무리.
와, 너무 아깝네. 크리티컬이라도 한 번이 안 터졌다면 울트라 쪼까 세긴 하다 너. 아, 여기 다 죽였으면은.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중무 가야 돼. 애들 너무 너무 세. 중무로 일단 돈 좀 벌자. 니코 형 템이야? 어, 예? <laughs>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오히려 좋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밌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돌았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돌았지 이 새끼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았지 이 자식들아. 어? 잠깐만, 제한 많이 먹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니코 형 괜찮아. 그냥 조냐 올려봐. 어, 일 인분 해야지. 니코 형 그거 하고 싶은 거 해. 쏘리 이러고 있네 씨. 미안해 하지마 우르프인데 이 자식아. 어 예? 살 수 있을 것 같나? 어디 살 수 있... 어떻게 사는데? 여기로 플러스하게? 들어가시고. 니코 근데 컨셉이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코 확실하잖아. 팀원들을 위한 픽. 누군데 너? 샤코지? 난 샤코랑 안 놀아. 이거 봐, 이게 왜 천이백이야 데미지 피?
적이 학살 중입니다.
편하게 죽어도 괜찮아. 캐리할게. 영화가 할게. 영화가 할게. 음, 일단은 이거 이 토템을 하나 가자. 야, 니코 정직한 거 봐라. 너 좋다 야. 이 새끼가 돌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이거.
학살 중입니다.
반피도 못 갈 거면서 이 자식이 어? 어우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봐. 존나 빠르네 근데 이 새끼들. 알았어 알았어 해봐. 진짜 캐리 머신이긴 하다 근데 일단은. 돌았지. 어흥 새끼야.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집을 안 끊었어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 아깝다. 어 잠깐만 맞췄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췄으면 갈게요. 근데 유치하여가지고 잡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네? 새끼가 돌았지. 돌았지 새끼야. 거리 안 닿지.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거리 안 닿잖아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누군데? 세주한 형? 금방 가다.
처형되었습니다.
이 초면 가. 이 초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음, 적토마 가는 중. 가봐. 음. 해줄게 해줄게. 어 적토마 형 왔다. 아니 이거 이속에 이속 헤카림 하면은 못 이겨 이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건 그냥 버릴래요. 나 집 갈래. 돈 너무 많아. 무력행사 상대 터졌나? 아 터졌네. 누구 떨어졌는데 저기? 무릎 그냥 큐더블유만 존나 누르면 돼. 자 bottom에 샤코 왔으니까 bottom에 샤코 데리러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봐.
적을
위에 있네 이 새끼가. 어, 죽어.
적을
좋다 형. 어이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망띠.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아, 아타칸 별로 맛없긴 한데. 아, 아까 먹자 그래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옛날 헤카림 그냥 큐큐큐 했던 때, 그때는 그냥 사기 헤카림이잖아. 근데 아니, 나는 약간 이런 bruiser 캐릭터들은 저 좀 tanky하게 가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오히려 약간 오래 살고 뭔가 딱 한번 푹 하고 이렇게 죽는 것보다 난 이렇게 오래 싸워서 하는 게 훨씬 재밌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가. 안 도망가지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륵자, 아, 우르프만 포식자 나쁘지 않긴 하지. 우르프 포식자는 고트긴 하지. 나만 십칠 레벨이네.
적을
아, 렌가 형이 좀 하네. 그리고 다행이다. 이 게임 이길 수 있겠어. 이 게임 수술 가능해. 이러면 돌았지 니가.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난 너 안 잡아 어차피. 응. 널, 나랑 너랑 안 놀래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이러 갔어. 살려줄 거 그랬나?
당신의 전장 더블
응. 죽어 이 새끼들아. 어.
트리플 킬.
우르프 처음 나왔을 때가 완전 벨붕이었죠. 막 그런 무한 스턴 같은 것도 아예 안 고쳐져 있었고. 이게 그냥 밀어지나 근데요? 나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거는 좀 빡세 보이는데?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 수 있나요? 너 뭐 다 죽일 다 죽였다고 너가 뭐 제일 센 거 같지? 음.
당신의 전장
아, 아깝다 씨발. 평타 치면 이겼나?
마무리.
평타 쳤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원콤이 안 날 거라고 생각해. 근데 그래도 가야지. 합격. 그래도 가긴 해야지. 너 합격이야. 응. 스테락을 갈까 차라리? 강인함도 없으니까. 야, 근데 방어 공격력이 왜 떨어져? 아, 다시 올라가는구나. 망갑? 아, 바로 먹겠다. 의미 없어. 니코 덕분에 방금 근데 샤코 존나 이지하게 잡긴 했다. 마방 안 가도 되겠지? 어우, 니코. 전 점수 드릴게요. 제 점수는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무서워라. 야, top bottom 다 둘 다 뚫린다 이거. 우리 이 대 오 하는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음, 이 대 오 하지, 하지 뭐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무서워 혹시 근데? 아니 그렇게 잘 컸으면서 내가 무서워? 무서울만해. 일로 와봐 이 새끼들아. 돌았지. <laughs> 퀸 잡으러 가는 거 봐라.
적을
막아줄게요! <laughs> 나 근데 돈이 필요 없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음. 야 이제 야 끝낼 사이즈 나오면 끝내야겠다. 와 이제 좀 빡세다 슬슬. 진짜구나. 아니 나 바로 써버려 그냥 이거. 아니 난 끝까지 쫓아가버려. <laughs> 이 새끼가 어디서 그냥 분신으로 그냥 어 진품명품 하고 있어 이거. 용우 잘 안 키는 것 같다고요? 말을 하지. 바로 켰습니다잉. 어그로 끌고 있어봐요. 아 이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박치기 이 새끼야.
저 날뛰고 있습니다.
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가 떴네? 나 돈이 필요 없긴 한데. 아 라인이 다 지워졌네 이거. 니코 형 그거 먹어. 그래 그래 나 돈이 필요 없어요. 용우 또 쿨이 아니었어? 아니 근데 이게 정글몹은 레벨이 그 안 오르나 보다. 가고 있기는 해. 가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적을 처치.
내가 죽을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을 것 같아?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샤코가 근처에 있을 거예요. 자, 제가 잡아드릴게요. 저는 샤코를 절대 놓치지 않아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천 원인데 저 이걸 뭐해요 근데? 삼백 원짜리 모자. 모자 하면 데미지 일씩이라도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씨, 죽어라 좀 샤코 박스야. 자, 모자 킬게 이제. 모루 아레나인 거네 이거. 영약 세 번에 한 번에 빨기 안 되나?
헤카림의 정체는 외투걸이였습니다. 아직 모자가 보작 부족하다 이거. 레벨 존나 높네. 이십오 레벨이네 이거. 뭐? 얍? 이십오 레벨 김어디? 아닌가? 저 그때 베인 했을 때는 좀 징그러울 만큼 모자가 많았는데 나 이번에도 거의 오천 원 모자에다 썼는데 왜 이렇게 모자 탑이 안 쌓인 느낌이지? 일로와. 어흥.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샤코 무서워하지 마세요. 샤코 무서워하지 마세요. 어? 그걸 끝내러 가요? 어, 그거 끝내러 가 상관이 없는데 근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씨발 핀 존나 빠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해! 샤코한테 죽는다! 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야, 이제 끝내려고 하나 본데? 야, 렌가 죽었다. 야, 렌가 죽은 건 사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뛰어가야 되나?
더블 킬. 아군이
제발.
전장을
안 돼! 끝난다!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끝나고 말 거야. <laughs> 브랜드? 까비. 그래, 재밌게 하긴 했어. 적토마였어, 적토마. 상대 캐릭이 조금 더 좋았다. 칠만? 아, 근데 조금만 더 있으면 십만 됐겠다 이거.